지금 당신 주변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왜 어떤 사람에게는 이상하게도 기회가 몰리고 어떤 사람은 똑같이 노력해도 이상할 만큼 돈이 새어나갈까요? 재능의 차이, 학력, 아니면 운일까요? 아닙니다. 보이지 않게 사람을 끌어당기는 가치의 밀도 그 차이 때문입니다. 세상은 잔인하지만 솔직합니다. 스스로를 고급화하는 사람에게는 돈이 자연스럽게 흐릅니다. 다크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지각된 희소성 효과라고 부르는데요. 가치가 높아 보이는 사람은 그 자체로 기회와 자원을 빨아들이는 자석이 됩니다. 그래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스스로를 어떻게 대하고 계십니까? 우리 대부분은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열심히 하면 언젠가 인정받는다. 하지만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노력은 분명 필요하지만 노력만으로는 가치를 올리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실력보다 먼저 당신의 존재감을 평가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행동보다 그 사람이 풍기는 전체적인 고급감을 먼저 보기 때문이죠. 스스로의 가치를 낮춰 대하는 사람은 타인의 시선에서도 가치를 잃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자신을 존중하며 고급스럽게 다루는 사람은 타인에게도 투자할 가치가 있는 존재로 드러납니다. 십칠 세기 철학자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자신을 하나의 걸작처럼 다듬어라. 걸작은 설명하지 않아도 가치를 압도합니다. 지켜보는 순간 사람들이 태도를 바꾸게 되는 거죠. 다크 심리학은 인간의 선택을 아주 단순하게 설명합니다. 이 사람과 연결되면 나에게 이익이 생길까? 이 본능이 관계를 움직이고 평판을 만들고 돈의 흐름까지 결정합니다. 그래서 자기 고급화를 실천하는 사람은 말투, 표정, 태도, 감정 조절, 경계 설정 등 전반적 분위기 자체가 달라집니다. 결과는 명확합니다. 타인은 이렇게 느끼기 시작하죠. 이 사람은 관리된 사람이다. 대충 다뤄도 되는 사람이 아니다. 가까이 두면 내가 좋아질 것 같다. 즉, 돈이 붙는 이유는 능력이 아니라 가치의 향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 드레스업 효과입니다. 자신을 고급스럽게 대우하는 사람은 남들에게도 자연스럽게 고급스러운 대우를 받습니다. 결국 돈의 흐름은 능력이 아니라 자기 연출 능력에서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어떻게 하면 이 가치의 향기를 만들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자기개발 서적을 읽고 강의를 듣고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단순히 열심히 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거죠. 돈이 들어오는 사람들은 다르게 접근합니다. 그들은 노력보다 설계에 집중합니다. 자신의 이미지 전체를 설계하는 거죠. 어떤 느낌을 주고 싶은지, 어떤 가치를 전달하고 싶은지 명확하게 정의합니다. 구체적으로 세 가지 핵심 영역이 있습니다. 첫째, 말의 밀도를 높입니다. 쓸데없이 말이 많으면 가치는 떨어집니다. 짧게 말해도 깊이 있게 말하는 사람이 존중과 신뢰를 얻습니다. 말을 아끼되 의미를 담는 거죠. 둘째, 감정의 품격을 유지합니다. 감정이 흔들리지 않고 차분하게 대응하는 사람은 그 자체로 신뢰감을 줍니다. 관리된 사람이다라는 인식, 그것이 바로 가치입니다. 셋째, 명확한 경계를 갖춥니다. 아무에게나 마음을 열지 않고, 아무 일에나 시간을 쓰지 않고, 아무 관계에나 휘둘리지 않으면 이 사람은 값어치가 있다는 인식이 강해집니다. 이 모든 요소는 사람들이 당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고, 바뀐 인식이 결국 기회와 돈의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이 모든 것이 합쳐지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투자하고 싶어집니다. 즉, 자기 고급화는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존재를 고급스럽게 만드는 디자인의 문제입니다. 명품은 광고하지 않아도 팔립니다. 사람들은 먼저 다가와서 조심스럽게 다룹니다. 왜냐하면 명품은 스스로를 명품처럼 취급하기 때문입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대하는 방식이 세상이 당신을 대하는 방식이 됩니다. 당신이 자신을 고급화하는 순간 세상은 당신을 새롭게 평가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성공의 품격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치 상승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